억울하신가요? 당신의 삶이 이토록 힘들고 꼬여버린 것이 모두 그 사람 때문인 것 같고 불행했던 어린 시절 탓인 것만 같나요? 밤마다 지난날의 상처를 되새기며 그때 그들이 그러지 않았더라면 내 인생은 달라졌을 거라고 원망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꿈속에 들어가 함께 억지로 걷게 만드는 꿈을 걷는 자입니다. 오늘 내용은 게리 비숍의 내 인생 구하기에서 우리가 자신의 문제를 직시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가장 강력한 방어기제, 남 탓에 대한 핵심 인사이트와 과거와 타인이라는 감옥에서 탈출하여 온전히 내 인생의 주인이 되는 법을 저 꿈을 걷는 자만의 해석과 시선을 더불어 당신을 지긋지긋한 원망의 사슬에서 구원하는 이야기로 구성했습니다. 첫 번째, 아직도 당신 부모가 더 훌륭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가? 우리가 불행의 원인을 찾을 때 가장 먼저 달려가는 곳은 바로 과거, 특히 불행했던 어린 시절과 완벽하지 않았던 부모님이라는 안식처입니다. 내가 어릴 때 부모님께 충분한 사랑을 받지 못해서 지금 내가 사랑을 갈구하는 거야. 우리 집이 가난했기 때문에 내가 돈에 집착하고 늘 불안에 떠는 거야. 이처럼 과거의 상처와 부모님의 실수를 현재 나의 모든 문제와 연결짓는 것은 너무나도 쉽죠. 그리고 달콤하기까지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이 모든 것이 내 잘못이 아니다라는 강력한 면죄부를 주기 때문입니다. 나의 부족함, 나의 실패, 나의 비겁함은 모두 내가 어쩔 수 없었던 과거의 환경 탓이라고 말하는 순간 우리는 아무것도 바꾸지 않아도 되는 편안함을 얻죠. 게리 비숍은 이러한 변명이 얼마나 무의미하고 파괴적인지 날카롭게 지적합니다. 당신이 지금 당장 거친 바다 한가운데서 가라앉고 있는 배의 선장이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배 밑바닥에서는 시뻘건 물이 콸콸 쏟아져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때 당신은 무전기를 잡고 배를 만든 조선소를 향해 당신들이 배를 이따위로 만들어서 내가 죽게 생겼잖아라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시겠습니까? 아니면 당장 헝겊이든 손에 잡히는 모든 것을 들고 구멍을 막으러 달려가시겠습니까? 누구의 잘못인지를 따지는 것은 배가 항구에 무사히 돌아온 뒤에나 의미가 있는 일입니다. 지금 이 순간 가라앉고 있는 당신의 인생이라는 배 위에서는 오직 구멍을 막는 행동만이 유일한 정답입니다. 당신의 부모님은 완벽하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그들 역시 그들의 부모에게서 그들의 환경 속에서 완벽하지 않은 방식으로 사랑하는 법을 배웠을 뿐입니다. 그들은 그들이 줄 수 있는 최선을 주었을지도 모릅니다. 설령 그들이 정말 끔찍한 부모였다고 해도 그래서 뭐란 말입니까?
과거는 이미 지나가 버린 영화 필름과도 같습니다. 당신이 그 필름을 수천 번 돌려보며 감독과 배우를 원망한다고 해서 영화의 결말이 단 한 장면이라도 바뀔까요? 당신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은 그 영화가 내 인생에 미친 영향을 인정하고 이제는 완전히 새로운 속편을 찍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 속편의 감독과 주인공은 오직 당신뿐입니다. 누구를 원망해야 할지 찾아 헤매는 일을 멈추십시오. 그 에너지를 가라앉고 있는 당신의 배 밑바닥으로 달려가 첫 번째 구멍을 막는데 사용하십시오. 두 번째, 그렇다고 매번 스스로를 피해자로 만드는 건 아니겠지. 과거의 부모 탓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면 우리는 세상과 타인을 원망하며 스스로를 피해자의 자리에 올려놓습니다. 세상이 불공평해서 내가 성공하지 못하는 거야. 그 사람이 나에게 상처를 줘서 내가 불행한 거야. 나는 운이 없어서 늘 당하기만 해. 이처럼 스스로를 피해자로 규정하는 것은 우리에게 아주 달콤한 보상을 줍니다. 첫째, 피해자는 아무런 책임을 질 필요가 없습니다. 모든 것은 나를 공격한 가해자의 잘못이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피해자는 주변 사람들의 동정과 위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불쌍한 피해자의 이야기를 들어주며 관심을 보여주죠. 세 번째는 피해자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차피 세상은 불공평하고 나는 약한 존재이니 내가 뭘 할 수 있겠어라며 자신의 무기력을 정당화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피해자 역할은 책임 회피, 관심 획득, 현상 유지라는 세 가지 강력한 보상을 주기 때문에 우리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이 역할에 중독됩니다. 이것은 마치 일부러 아픈 척을 하며 주변의 관심을 즐기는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꾀병을 부리면 학교에 가지 않아도 되고 엄마가 특별한 음식을 만들어주며 온종일 옆에 있어줍니다. 이 달콤한 보상에 중독되면 아이는 더 이상 건강해지고 싶다는 생각을 하지 않죠. 건강해지는 순간 이 모든 특별한 대우가 끝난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피해자 역할을 내려놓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남 탓을 할 수가 없고 나의 모든 문제에 대한 책임을 백 퍼센트 스스로 져야만 합니다. 그 책임의 무게가 너무나도 두렵기 때문에 우리는 차라리 불행한 피해자로 남는 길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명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당신이 스스로 피해자라고 말하는 순간 당신은 당신의 인생을 바꿀 힘 역시 다른 사람에게 넘겨주는 셈입니다. 당신을 불행하게 만든 그 사람이 당신의 기분을 풀어줘야만 행복해질 수 있고 불공평한 세상이 바뀌어야만 성공할 수 있다는 무력한 존재가 되는 것이죠. 이제 선택해야 합니다.
달콤한 동정을 받으며 평생 무력한 피해자로 남을 것인가? 아니면 그 모든 책임을 짊어지는 고통을 감수하고 내 인생의 온전한 주인이 될 것인가? 당신의 인생을 별 볼 일 없게 만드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바로 당신 자신을 계속해서 피해자로 만드는 것입니다. 세 번째, 당신의 삶에서 집요하게 반복되는 결론. 우리가 남 탓과 세상 탓을 하는 가장 깊은 심리적 기저에는 바로 자기 자신에 대해 내린 부정적인 결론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겪는 수많은 경험들을 통해 자기 자신에 대해 특정한 결론을 내립니다. 예를 들어 몇 번의 연애 실패를 겪은 사람은 나는 결국 사랑받지 못할 사람이야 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죠. 사업에 실패한 경험이 있는 사람은 나는 중요한 일을 해낼 능력이 없어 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죠. 문제는 한번 이 결론이 내려지고 나면 우리의 뇌는 그 결론이 진실임을 증명하기 위해 끊임없이 증거를 수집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확증 편향입니다. 이것은 마치 어떤 사람을 범인이라고 미리 단정지은 형사와 같습니다. 그는 범인이 그 사람이라는 전제 하에 그에게 불리한 증거들만 찾아 헤매고 그에게 유리한 증거들은 애써 무시하거나 왜곡합니다. 이미 결론은 정해져 있고 수사는 그 결론을 뒷받침하기 위한 요식행위에 불과한 것이죠. 나는 사랑받지 못할 사람이야 라는 결론을 내린 사람은 누군가가 자신에게 호의를 보여도 분명 다른 꿍꿍이가 있을 거야 라고 의심하고 상대방의 작은 실수나 무관심에는 거봐, 역시 나를 사랑하지 않는 거였어라며 자신의 결론을 강화합니다. 나는 능력이 없어라는 결론을 내린 사람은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을 기회가 와도 나는 어차피 못할 거야 라며 지레 포기해버리고 그 결과 정말로 무능력한 사람으로 남게 됩니다. 우리는 이처럼 스스로 내린 부정적인 결론의 노예가 되어 그 결론을 현실 속에서 재현해내는 비극적인 연극을 평생에 걸쳐 상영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 연극을 멈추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당신이 어떤 결론을 굳게 믿고 있는지 스스로에게 정직하게 물어봐야 되죠. 당신이 아무도 보고 있지 않을 때 스스로에게 어떤 말을 하고 있나요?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할까? 나는 왜 항상 이 모양일까와 같은 말들. 그것이 바로 당신의 인생을 지배하는 진짜 감독이자 각본가입니다. 이제 그 감독의 자리에서 그를 끌어내리고 당신이 직접 새로운 각본을 쓸 차례입니다. 당신이 내린 그 낡고 지긋지긋한 결론을 의심하고 그것이 유일한 진실이 아님을 깨닫는 순간 당신의 연극은 비로소 새로운 막을 올릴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사람들은 자기 자신 말고는 아무에게도 신경 쓰지 않는다. 우리가 행동을 주저하게 만드는 가장 큰 감옥 중 하나는 바로 타인의 시선이라는 감옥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내가 실패하면 저들이 나를 비웃을 거야. 모두에게 좋은 사람으로 보여야 해. 이처럼 우리는 타인의 평가에 자신의 가치를 저당 잡힌 채 그들의 눈치를 보느라 진짜 내가 원하는 삶을 살지 못합니다. 우리는 마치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각자 손에 평가표를 들고 나의 모든 행동에 점수를 매기고 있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게리 비숍은 이 모든 것이 지독한 자기중심적 착각에 불과하다고 말합니다. 진실은 사람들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만큼 당신에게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당신이 거대한 무대 위에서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는 주인공이라고 생각하는 것과 같죠. 당신은 당신의 의상, 대사, 표정 하나하나를 수많은 관객들이 지켜보고 있다고 느끼며 불안에 떱니다. 하지만 진짜 현실은 그 관객석에 앉아있는 모든 사람들 역시 각자 자신의 무대 위에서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는 주인공이라는 사실이죠. 그들 역시 자신의 대사를 틀릴까봐, 자신의 연기가 어색해 보일까봐 걱정하느라 당신의 무대를 쳐다볼 여유가 없습니다. 사람들의 가장 큰 관심사는 자기 자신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문제, 자신의 욕망, 자신의 불안에 대해서 생각하느라 너무나도 바쁩니다. 당신이 오늘 어떤 옷을 입었는지, 점심으로 무엇을 먹었는지, 어젯밤 어떤 실수를 했는지 기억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들이 당신에게 보이는 분노, 원망, 실망과 같은 감정들조차 사실은 당신을 향한 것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들의 감정은 그들의 자신의 삶, 그들 자신의 문제에서 비롯된 것일 뿐, 당신은 그저 그들의 감정을 투사할 스크린 역할을 했을 뿐입니다. 이 사실을 깨닫는 것은 우리에게 엄청난 자유를 줍니다. 더 이상 남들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 애쓸 필요가 없고 모두에게 사랑받으려는 불가능한 미션을 수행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이 거절당할까봐, 미움받을까봐 두려워했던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은 존재하지 않는 유령이었음을 깨닫게 될 겁니다. 이제 무대 위의 조명이 아닌 당신의 내면의 목소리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다른 사람들의 박수갈채가 아닌 당신 자신의 만족감을 위해 행동하십시오. 당신이 타인이라는 지옥에서 걸어 나오는 순간 비로소 당신 인생의 진짜 무대가 시작됩니다.
오늘은 내 불행의 원인을 과거와 타인에게 돌리는 것이 얼마나 비겁하고 무익한 행동인지 깨달았습니다. 과거는 바꿀 수 없고 타인은 나에게 관심이 없습니다. 내 인생의 모든 문제에 대한 책임은 백 퍼센트 바로 나 자신에게 있습니다. 이 무거운 책임을 인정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자유의 시작입니다. 오늘의 실천 과제입니다. 최근 당신을 가장 힘들게 했던 일에 대해 남 탓이나 환경 탓으로 돌렸던 변명 하나를 댓글에 고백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부터는 제 책임입니다라고 선언해 보세요. 예를 들면 그 사람이 무례했기 때문에 화가 났지만 내 감정을 다스리지 못한 것은 제 책임입니다처럼 말이죠. 그 선언이 당신을 피해자의 자리에서 끌어내려 인생의 운전석에 앉히는 첫 번째 열쇠 돌리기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당신의 위대한 여정을 응원하며 다음 삼 일차 영상에서는 이 모든 책임을 받아들인 당신이 과거가 아닌 미래를 참고하여 지금 당장 무엇을 행동해야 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해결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신의 꿈 곁에서 함께 조용히 걷는 꿈을 걷는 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